맑은영혼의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4일 연중제 3주일이고 오늘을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하느님의 말씀 주일로 2019년 9월 30일에 선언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 주일은 성경에 대한 경건함과 친숙함을 더할 수 있기를, 그리고 하느님 말씀을 거행하고 성찰하며 전파하기 위해서 주님께 겸손되이 봉헌하고 장엄하게 지낼 날로 이르신 것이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이라는 축복과 선물, 그것은 세상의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느님의 현존을 일깨우는 성사적인 도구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가운데 살아계신 하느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을 온전히 있는 그대로 보여주시기에 으뜸이며 원천이기에 원성사라 했고 계시의 완성이라는 것을 여러 차례 이 말씀 시간을 통해서 전해드린 때가 있네요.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 그것이 곧 내 삶에 어떤 길을 가야 될까 비추어 볼 수 있는 규준이 되고 또 하느님께 돌아갈 사람이기를 우리 마음에 일깨워 주시는 그런 촉구하시는 초대이다라는 것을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말씀은 내 삶의 과거에 하느님께서 베풀으신 자비를 감사한 기억을 담게 되고 현재 걷고 있는 나의 발자국을 비추어 보는 거울이 되고 나의 미래를 밝혀주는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 안에 믿음을 간직한 우리들은 그렇게 말씀 안에 머물고 말씀을 통해 내딛고 말씀이 생명이 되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곳이 교회이며 그것도 가톨릭 교회의 커다란 은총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면 좋겠습니다. 모든 성사의 집전도 말씀의 요소가 필수적이고 그것에 예식의 의미를 밝혀주는 깊은 뜻이 녹아있는 법이죠. 오늘 마르코복음 1장 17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러자 그들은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하고 주님께 자신의 삶을 온전히 의탁하며 나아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와 같이 삶의 획기적인 변화를 이루는 것은 새로운 삶에 대한 환상에 동의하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심어주시는 아버지의 뜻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사랑의 이끌림이 작용했기 때문이죠. 그 마음에 새겨진 움직임으로 주님의 말씀 하나하나에 놓여진 은총을 가슴 깊이 받아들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31절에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이용하지 않는 사람처럼 사십시오. 이 세상의 형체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십니다. 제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세상의 삶을 영위하기 위한 도구로서의 그물을 내던지는 것. 그런 행동의 변화에는 영적 삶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의 커다란 움직임이 있었고 그 바탕에는 자신의 삶을 주님의 모습에 비추어보는 깊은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보여지네요. 요나서 3장 5절 10절에 니느웨 사람들이 하느님을 믿었다. 그들은 단식을 선포하고 가장 높은 사람부터 가장 낮은 사람까지 자루옷을 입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아서는 모습을 보셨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마음을 돌리시어 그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하신 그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 이 구절 속에서 반신반의했던 요나의 미약한 외침이었음에도 그 작은 이의 낮은 목소리를 자신의 가슴 깊이 회개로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의 변화를 참으로 신선하게 바라볼 수 있는 대목이라 하겠습니다. 하느님을 믿었다. 그 말씀 안에 살아계신 하느님, 그 주님의 시선 앞에 높고 낮음을 가릴 수 있는 것은 누구일까요? 삶을 움직이시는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하느님을 믿을 때 사실은 세상에서 세워놓았던 수많은 뒤섬과 앞섬의 질서와 인간적인 권위의 체계가 얼마나 부끄러운 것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세상에서 세웠던 그 무엇이 아니라 하느님 앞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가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회개하여 너나 할 것 없이 자루옷을 입었다 하는 모습, 그렇게 악한 길에서 돌아서는 모습 속에 주님은 질책하기보다 자비를 이루시고 당신이 사랑이심을 또한 확인하여 주시죠.
이것이 곧 살아계신 말씀이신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입니다. 주님께서는 저 십자가상의 고통 중에도 아래를 내려다보며 아버지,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고 하느님께 온전히 용서와 또 깊은 화해의 일을 이루시지요. 그것이 곧 우리가 고백하는 대사제로서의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또한 하느님의 말씀이 살아계신 그 모습 가운데 우리의 믿음과 변화가 일어나는 참으로 감동적인 은총의 현장에 함께하는 길이리라 믿습니다. 성 예로니모께서도 성경을 모르는 것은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이다 했습니다. 회개와 변화, 화해와 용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시도록 당신의 온 삶을 아버지의 뜻에 따라 내어놓은 그리스도의 발자취 자체가 살아계신 하느님의 말씀이고 그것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숨결로 전해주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심어주신 말씀 성경이죠. 그러기에 이 말씀에 깊이 물든 이가 하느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초대하는 발걸음, 그것에 여러분도 마음을 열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알아 전하는 말씀의 은사, 그것은 세상적인 지식을 전달하기 위함도 아니고 내가 이만큼 무엇을 잘한다 하는 공명심에서도 아니고 화려한 미사여구로 진실을 치장할 수도 없는 은총입니다. 곧 그런 은사는 진리이신 하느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의탁하는 낮추임에 있는 것이요, 그 부수어진 마음으로 전하는 진실된 울림으로 이루는 영혼의 정화, 그리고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신 하느님을 만나 배우는 것, 바로 그곳의 길이 놓여져 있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묵상 내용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면서 많은 감회에 젖습니다. 매일매일 주님께 나와서 마음을 열고 가슴을 헤치며 새겼던 묵상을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내어드리는 일, 저에게도 참으로 복되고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특별히 팬데믹 어려운 시기 속에 늘 함께했던 말씀과 성사에서 거리를 두어야 했던 안타까움들이 너무나 커서 행여 하느님을 향한 여러분들의 믿음이 흩어지거나 옅어지지 않기를 바랬던 목자로서의 간절한 마음, 참으로 보잘것없는 말씀들이었지만 작은 힘이나마 되어드리기를 바라며 기도했던 시간들이기에 저 또한 은총이고 너무나 복된 사랑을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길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주님의 길을 찾는 여정에 있어서 다시 배울 시간까지 당분간의 공백을 두어야 할 거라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많이 아쉬웁지만 주님께서 이루어주실 자비로운 은총의 길 안에서 다시 배울 날을 기약하면서 숨결이 되는 양식, 여러분 가슴 깊은 곳에 참된 숨결이 되어 머물 수 있도록 기도드릴 것이고, 무엇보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영육간의 건강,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건강과 평화가 함께 하시도록 비는 기도도 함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다시 배울 때까지 주님 안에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동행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린 숨결이 되는 양식, 여러분들께 소소한 기쁨이나마 되었기를 바라는 마음 다시금 담아 오늘 여러분께 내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